이거 목걸이를 크래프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갈게요. 이제 크래프팅 하겠습니다. 변환. 강령술사 기술 레벨 플러스 1의 시전 속도가 17%야. 오! 이거 강령술사분 드리면 되겠다. 이거 또 변환? 이건 조금 애매하다. 시전 속도 8%에 모든 저항 12. 나쁘진 않아요. 초반에 쓰기엔 괜찮은 것 같은 것 같거든요. 세 번째 간다이. 강령술사. 이거야말로 애매하지. 독갑뼈 기술인데 시전속도 9%에 모든 저항 8%. 이번에 네 번째 거 돌려볼게요. 시전속도 19%. <laughs> 볼 것도 없다. 다섯 번째 갑니다. 샤락. 아니 똑같잖아 이거랑. 예, 여섯 번째 갈게요. 샤라락. 오, 뭐야. 이거 올저항이잖아. 시전속도 10%의 올저항. 만화재생 4%? 좋은진 모르겠다. 아, 일곱 번째 샤라락. 시전속도 10%, 모든 저항 13, 만화재생 8%. 오, 아까보단 나은데? 여덟 번째 갑니다. 샤라락. 애매해. 아홉 번째. 아니 이거 원소술사 플러스는 왜 안 나오지? 원소 기술. 매찬도 붙어있네요. 애매하고요. 마지막. 제발. 아, 어? 아, 근데 저항이 안 붙어있네. 아, 뭐 다 이렇게 렉이만 나오지? 실화야? 여기서 건질만한 거 이거 하나밖에 없어. 아, 근데 이것도 모든 저항이 안 붙어있네. 이거는 중간에 쓴다고요? 이거 전투기술인데? 모든 기술도 아니고? 템이 애매하네요. 님들 이거 필요하시면 다 가져가세요. 아, 다 이거 필요하신 분 가지시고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.